지안, 지금 다섯 시야. 자야지. <laughs> 다섯 시부터 밥 먹을 수 없잖아. 왜? 아이고. 어, 나 자고 싶어. 어. 나 엄마 갈게요. 응. 엄마 잔다. 응? 지안이 엄마 주세요. 아. 지안이는 응가 치우고 왔어요. 아이, 고맙습니다. 완전 대왕 똥을 싸가지고 옷이 다 범벅이 돼서 아침부터 치우고 왔습니다. 지안아, 아, 엄마, 어, 고맙습니다. 어, 아니야. 어, 고마, 아니야. 주사위, 아이고, 고맙습니다. 야. 아, 아이, 볼이랑 어깨랑 붙어. 아이, 신나, 신나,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드님, 어구, 잘 잤어. 어구, 잘 잤어. 어구, 어구, 눈을 못 떠.
자자. 엄마도 자겠어.
응.
아빠.
물? 똑같아. 손 넣어가지고.
너는 아까
아이고, 잘하네.
지안 오빠 도와줘.
엄마가 가져온 거는 엄마가, 내가 가져온 거는 내가 할게.
가자.
너는 이렇게 생겼어.
아, 너는 이렇게 생겼어.
한 번, 한 번 더요.
비가 내리는 아침, 꼬마용이 유치원에 가고 있어요.
아, 나도 느낌 났네.
맞아. 친구들이 꼬마용에게, 응.
꼬마용, 꼬마용 같이 느낌 나는 거야.
꼬마용도 같이 다니고 있나? 친구들이 꼬마용한테 반갑게 인사했어요. 이리 와, 우리랑 함께 교실에 들어가자. 이럴 때 꼬마용서 때릴 수 아니면 엄마 뒤에 숨을까?
오, 다 먹었어.
아, 주세요, 그래. 아, 진짜. 황당하다.
여기에 무슨 병, 별 보여.
어디?
응.
여기요?
완밥이요.
<laughs> 와, 다 먹었다.
이랑이사리 그럴 때 토마토!
띵, 띵.
또 가면 어떡해. 내가 아까, 아까 저부터 저것도 저기 하고 저것도.
근데 지호 속도 따라가기가 힘들더라고. 어, 먹어, 먹어.
이것도.
지안아 일로 와.
맛있어? 자, 다음.
한 번 더.
한번.
아, 지안 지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떡해. 음, 안 돼, 안 돼. 음, 맛있다. 저 어때, 맛이?
와,
빨.
맛있어? 엄마 얼른 밥 해줄게.
이길 수 있겠어? 야, 밀렸잖아, 아빠 일.
아니, 이렇게 해서 어떻게 김밥을 싸겠다는 거예요? 응?
이렇게 가봐서 살리러 다니.
왜?
이렇게. 역시 잘한다. 어, 지우야, 들고서 해야 돼. <laughs> 어, 깼어. 아, 이러고 있었어? 봐봐, 어쩐지 소리가 들린 것 같더라고.
어, 진짜 깜짝 놀랐어.
어, 놀랬어, 놀랬어. 자기랑 있으니까 지안이가 정말 빛이 난다. 하얗게. 아니, 빨간 사람이랑 하얀 사람 같아.
하면서. 아,
아, 우리 애기가 너무 똥똥해서 <laughs> 안 잠겨요. 안 잠겨요. 안녕하세요. 지호지안이 엄마예요. 오늘도 역시나 지안이와 함께 요즘 저희 가족이 굉장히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는 샴푸에 대해 간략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리얼리틴의 퓨어 스칼프와 어드밴스 리프레싱 샴푸입니다. 요즘 날씨 정말 덥죠. 급격히 더워져서 야외 활동도 많아지고 그만큼 땀도 많아진 지호지안인데요. 이렇게 땀이 많아진 지호지안이를 씻기다 보면 머리 정수리 냄새라든지 두피 건조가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샴푸를 쓰고 나서는 그런 걱정이 싹 없어졌습니다.
리얼리틴 샴푸는 아이들 성장을 방해하는 유해 성분 사십칠 종을 없애고 정제수 대신에 알로에 성분을 넣어서 머릿결은 더욱 부드럽고 두피는 더욱 촉촉하게 해줍니다. 여기에다 리얼리틴만의 특허 보습 성분이 더해져서 두피 영양까지 채울 수 있다고 해요. 특히 아이들용이라고 해서 세정력이 좀 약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자연유래 계면 활성제를 사용해서 세정력도 탁월하고 피부가 건조하지 않게 부드럽게 씻겨줘서 좋았어요. 게다가 이 차 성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유해 성분들이 모두 빠졌기 때문에 영유아부터 사춘기 아이들, 임산부와 어른들까지 모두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퓨어 스칼프 샴푸는 보다 수분감이 필요한 분들께, 그리고 이 어드밴스 리프레싱 샴푸는 보다 세정력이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그리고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 이 샴푸가 들어있는 용기마저도 발암물질 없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신경을 쓴 제품이라 믿음이 갔습니다. 요즘 지호 같은 경우는 혼자서 샤워를 하고 있는데 누르기도 쉽고 거품을 냈을 때 풍성하게 나기 때문에 씻는 걸 더욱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더보기란에 자세한 링크 남겨두도록 할게요. 한번 구경해보세요. 아이고, 입을 아주 그냥 엄청. <laughs> 아, 엄마는.
좋아하는 거 여기에서 말해줘도 돼.
아니, 여기에서 고른다는 게 너무 웃겨.
어, 이, 어, 어, 이거 먹고 싶은데 없을 것 같아. 팥바람.
한번 가서 봐봐. 엄마 어디 있게?
까꿍.
엄마 여기 있네.
까비.
저기 안타, 지호야. 못 잡았잖아. 치고 뛰고. 오케이?
어, 기아 아니고 엘지야.
지호 엘지야? 잘 생각했어. 이제 엄마랑 한 편이야.
지금 둘 다 만약에 둘 다 일 등이면 누구 할 거야? 기아 할 거야, 엘지 할 거야?
자, 봐봐, 봐봐. 오재가 달리잖아. 아까 전에 일로로 뛰었던 사람이 이리로 가고 있어. 왔어.
오, 그렇게 해서 보는 거야? 동안 만든 거야?
뭐 시계야, 시계.
아, 시계인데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야?
응.
오,
이것도 좋은데 더 열심히 해도 돼.
이거, 아, 이거 괜찮아? 아, <laughs> 좀 더 열심히 할게, 아빠가. 아, 아, 아빠.
자, 봐봐. 아무도
내려올까? 내려와? 내릴까, 내릴까? 내릴까?
Nope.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laughs> 잡아?
왜?
내려놔서.
아이고.
그네 더 태워달래.
더 타, 더 타. 아이고, 더 타, 더 타.
가자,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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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울음 쏙 그쳐.
안 삐져나오게 했잖아.
음, 삐져나오지 않게. 잘했어. 자, 그럼 그 옆에 있는 친구 봐보자. 사 더하기 사네. 사 더하기 사는 몇일까?
사 더하기 사는 바로 팔.
그렇지. 더블 사. 팔은
아예, 얼른 열심히
<laughs> 선에 따라서 여기까지만이야. 다 자르면 안 되고. 옳지. 자, 봐봐. 이 친구가 여기에서 출발을 해서
아, 어디에서?
어야.
잠깐만, 아빠, 나 소세지 좀 먹고.
<laughs> 저 밥도? 옳지. 구석구석. <laughs> 구석구석. 제대로 숙여서 해야 돼. 자, 아우, 더러워. <laughs>
지안이 너무 더러워서 큰일 나겠어.
이거 아이 지지. 아이 지지지지지지. 지안이 미니 자동차도 갖고 놀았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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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계속 쫓아갈 거야. <laughs> 아, 들어가. 어, 이건 오빠가 만든 거예요. 혹시 지효야, 지안이를 위해서 블럭 몇 개만 줄 수 있어? 음, 엄마 꽁딱지 아빠랑 자고 있다 만나. 응?
이따가 와.
응.
응? 알았어, 아빠.
이따가 와. 잘 자, 지안이 빠이빠이.
사랑해.
<laughs> 귀여워. 가자. 원숭이가 춤을 추면서 날았어. 시소도 달그락달그락 움직이더니 이번엔 뭐가 됐지?